리조트 휘트니스는 다양한 기구, 넓고 쾌적한 환경, 전문성 있는 선생님, 맞춤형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어떠한 목표든 모두 이루실 수 있습니다. 리조트 휘트니스는 400평 규모의 대형 휘트니스 센터로서 유산소존, 머신존, free weight zone, PT존, 필라테스룸, 스트레칭룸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Free weight zone에는 rack machine 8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로디지털 단지 내에서 가장 많은 rack을 보유하고 있는 센터입니다. 회원님들께서 기다리지 않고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덤벨 같은 경우에는 1kg부터 40kg까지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편하게, 확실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유산소 존에는 12대의 러닝머신과 4대의 사이클이, step mill 같은 경우에는 여성 회원님들께 최고의 다이어트 효과를 줄 수 있는 머신으로서 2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웨이트 machine zone에는 25가지의 머신이 준비되어 있고 디렉스 뉴텍의 토처 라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초보자 회원님들께서 쉽고 정확하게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슴, 등, 어깨, 팔, 상체 머신들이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디렉스의 해머벤치 머신들은 처음에 하시기 힘든 벤치프레스류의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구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즘 여성 회원님들께서 많이 찾아주시는 머신으로는 V 스쿼트, leg curl, inner thigh, power leg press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리조트 휘트니스에서 운동을 하시면 탄탄한 몸매, 정말 예쁜 뒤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칭 존은 독립적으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운동 전후로 쾌적하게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필라테스를 이용하시는 회원님들도 헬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 그룹 운동룸이 2개가 준비되어 있고 아름다운 필라테스 동작을 하실 수 있는 reformer랑 바렐이랑 체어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리조트 휘트니스에서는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 초보자인 회원님들께 인바디 검사와 체성분 측정 그리고 식습관까지 확인을 한 다음에 운동의 방향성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보다 명확하게 장점과 단점을 파악을 하고 빠르게 목표에 다다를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리조트 휘트니스의 PT 수업은 전문성을 가진 선생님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개인의 커리큘럼을 짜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 어떤 운동을 하는지에 대한 브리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고 있고 궁극적으로 혼자서도 운동이 가능하시게끔 만들어드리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다이어트, 체력 증진, 체형 개선, 건강 증진, 근력 증가, 바디 프로필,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오시더라도 그 목적을 다 이룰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리조트 휘트니스는 다양한 기구, 넓고 쾌적한 환경, 전문성 있는 선생님, 개개인 맞춤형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 저희와 같이 운동을 하시면 원하시는 어떠한 목표든 모두 이루실 수 있습니다. 리조트 휘트니스에서 같이 운동하시죠. 안녕하세요, 다짐 회원님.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오세요. 운동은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 회원님께서는 예뻐지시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시작하세요.